안녕하세요, 데본베일입니다. 7월 7일 대규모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. 그리고 함께 나온 이벤트도 등장하였는데요. 던파로운 때 12 강화권을 준다 미리 예고를 했고 추가로 또 다른 이벤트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신록의 길 이벤트입니다. 적전 던전 보스를 처치 시 재료가 드랍되며 그 재료로 다양한 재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. 12 강화권은 중간에 있네요. 그리고 마지막 반복 구매 가능은 베릴입니다. 두 번째, 핫썸머 핫레벨업 이벤트입니다. 캐릭터 선택 화면에서 이벤트 지정이 가능하며 하루 만에 100레벨 달성이 가능합니다. 명성 12,000을 달성 시 105제 에픽풀을 주며 이 에픽들은 최대 20레벨까지 옵션이 성장됩니다. 그렇다면 나중에 다른 장비 먹이로 줘야겠네요. 세 번째, 증폭 세계수의 나뭇가지 이벤트입니다. 재료 획득 방법은 메일 접속이나 던전 획득입니다. 사용 방법은 핸돈마이어 NPC 쿠르핀에게 가능하며 그냥 재료만 있으면 증폭하기 눌러주면 됩니다. 보상은 순항증이 가장 눈에 띄네요. 마지막은 이벤트 종료 후 자신이 강화한 숫자에 따라 100% 증폭권이 지급됩니다. 그리고 최대 15증폭까지 가능하다 하네요. 네 번째, 이벤트는 아니지만 시즌9 패스가 나왔습니다. 최고의 보상은 딜풀티, 칭호, 오라이며 풀티 상자는 빈티지, 속성 소고마 등의 플래티넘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주말 이벤트입니다. 30분만 접속해도 옵션 성장권 5장, 이관권 3장을 줍니다. 여섯 번째, 장비 대여 이벤트가 또 나왔습니다. 일곱 번째, PC방 꿀타임 이벤트입니다. 마지막 75시간 보상 중 악세 속강 32 눈에 띕니다. 여덟 번째, 이벤트는 아니지만 룡방신기 패키지가 판매됩니다. 크리처는 모공 15%로 가성비 크리처이며 메인은 버프 칭호네요. 자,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뿅!